안녕하세요. 범준범진티비의 범준범입니다. 오늘은 우유빙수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우유 비쇼, 우유 비쇼.
준비물은 얼린 우유, 오레오, 딸기 빼빼로 굳이 안 해도 돼요.
아야. 왜요? 딸기 베베요?
생크림이 필요합니다.
딸기!
먼저 이 얼린 우유를 으깨줄게요.
하야, 하야.
자, 다 됐습니다.
다 따뜻했어요.
범준이 예, 약간 얼, 얼음 같진 않고 아이스크림 같죠? 이제 오레오를 지퍼백에 넣고 팍팍 으깨줄게요. 이 오레오
다 깼어요, 다 깼어요.
짜자잔. 음, 약간 자갈 같지 않아요?
칼로 쳐. 다, 다 칼로 쳐.
이제 혀 먼저
앞에도.
잠시만, 혀와 발을 넣어야 돼.
많이, 많이.
뭐 많다. 오, 섞어줄게요. 음, 생크림 뿌려줄게요. 생크림을 싸사사사.
앞에도.
언니도 싸사사사. 잘했어요. 이제
우유 비쇼.
오레오를 넣어줄게요. 오레오를 이렇게 생크림에 꽂아주고. 오, 이제 빼빼로 꽂아줄게요.
앞에도. 아, 아, 아.
짜잔, 완성됐습니다. 약간 생일초 같지 않아요? 여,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